아, 안녕하세요. 전 전시부에서 일하는 황혜진이라고 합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일곱 살 채연이입니다.
저는 오늘 딸아이랑 같이 전시관을 마음껏 누려보려고 국립낙동강생물자원관을 찾았습니다. 그럼 우리 전시 안으로 들어가 볼까요? 가자!
어, 위에만 보니까 부끄러워.
<laughs> 맞아, 맞아. 안녕하세요.
제가 맡아줄까?
손목에 착용하시고 관람해 주세요.
네, 고맙습니다. 여기는 미생물 체험을 할 수 있는 미생물실이라고 하고요. 아이들에게 조금 더 쉽게 미생물을 설명해 주는 공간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몸을 인식을 해서 공중의 수많은 미생물들을 우리와 함께 있다는 것을 이런 놀이를 통해서 알 수 있는 공간입니다. 우리 생활 속에서도 미생물들을 볼 수 있고, 그리고 우리 몸속 자연 환경 속에서도 다양한 미생물들을 만날 수가 있어요.
우와! 엄마 저기 보이지? 산 거.
음, 보여, 보여. 우와, 신기하다. 너 손에 올렸어, 지금.
음, 동물?
응? 소는 어떻게 질긴 풀을 소화시킬 수 있냐면 위 속에 사는 동, 미생물들이 소화를 도와준대.
침실.
우리 침실에도 미생물이 있는가 볼까? 뭐가 있을까?
베개?
베개 속에. 맞아. 여기는 브이알이라고 해서 가상현실 속에 있는 미생물들을 만나는 곳입니다.
어떻게 하죠? 됐어.
들어간다. 와, 또 분위기가 완전 다르죠. 확장된 공간으로 다양한 미생물들의 역할들을 재미있는 그래픽과 함께 쉬운 글귀로 설명을 해주고 있습니다. 미생물들을 하나하나 모습들 그리고 생김새 이런 부분들을 보여주고 있는데요. 미생물 책 도서관이라는 곳인데요. 책을 넘겨서 볼 수 있는 것 같은 공간으로 연출해 놓았습니다. 네. 아니야, 미생물이 플라스틱을 먹는데 물도 깨끗하게 해준대. 이거는 디엔에이라는 거야. 감자같이 생겼어?
이게 이렇게 다
안톤 반 레벤후크라는 사람이 처음 현미경을 만들었나 봐. 제루의 자연놀이터입니다. 반짝반짝. 어린아이들을 위해서 만들어진 공간인데요. 우선 안으로 한번 들어가 볼게요. 이곳은 아이들이 자연에 대한 소중함들을 같이 배우면서 더 즐겁게 많이 즐기는 공간으로 되어 있고요. 식물, 동물들을 어떻게 쓰이는지, 그리고 식물, 동물들이 무엇을 먹고 사는지 아이들이 재미있게 놀이할 수 있도록 만들어진 공간입니다.
물고기.
물고기.
맛있다.
니모 찾으러 가볼까? 니모?
그래, 저기 도리도 있을 것 같은데. 어, 저기 봐봐.
어디?
저기.
우와!
니모 찾았다.
어, 저기 빨간색도 있다. 내가 그린 동물 그림.
물 친구.
엄마는 뭐하지? 엄마도 카멜레온. 예. 지금 다이노소어 어드벤처 한다. 이거 볼래? 이거?
누가?
오, 포즈, 포즈, 멋진 포즈. 야.
하겠습니다. 안경은 나가실 때 회수함에 담아주시면 됩니다. 안경 착용해 주시고요. 즐거운 시간 되십시오.
대장 good morning.
알렉스, 내가 거기 앉지 말랬잖아.
네 생각해주는 건 나밖에 없지. 나 아니면 오늘도 쫄쫄 굶었을 거 아니야.
이야. 여기는 온실이라서 바깥 온도보다 굉장히 좀 따뜻해요.
와, 여기 봐봐요. 국화꽃이 많네요.
응.
우와, 여기 봐봐요.
우와, 이거 뭐지? 동백꽃이 너무 예쁘다. 여기는 포토존입니다. 찰칵. 여기가 개구리 놀이터입니다. 아이들이 굉장히 좋아하고 여기 보면 모래놀이 할 수 있는 공간도 있어요. 저쪽으로는 짚라인을 탈 수 있어요. 쓰리, 투, 원, 출발!
트. 와!
<laughs> 여기
안녕하세요. 지금 담이랑 제로랑 저랑 놀고 있어요. 얘는 파란색 담이고요.
응.
얘가 제로예요.
재료는 어떤 동물이에요?
재조름인데 멸종 위기에 놓여.
네. 헉, 멸종 위기 동물이에요? 다미는 어떤 물고기인가요?
음, 각시붕어요.
각시붕어예요. 제일 전시실 공간으로 먼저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는 각 지구를 대륙별로 그리고 환경별로 이렇게 묶어서 전시해둔 공간으로 다양한 환경 속에서 많은 동물들을 간접적으로 이렇게 만날 수 있도록 표현해 놓은 곳입니다.
지구의 모든 지도를 나타내고 있는데요. 각각 색깔별로 표현을 해서 지구에는 이렇게 다양한 생태계가 존재하고 있다는 것을 나타내주는 공간입니다. 제이 전시실로 이동하겠습니다. 이곳은 낙동강에서만 볼 수 있는 그런 생물종들을 분류군대로 다 나누어서 하나하나 볼 수 있는 공간입니다. 아이들이 굉장히 좋아하는 코너입니다. 낙동강 생물자원관 놀러오세요.
낙동강 생물자원관 오세요. 엄마 빨리 안 오면 나만 지킨다.
<laughs> 안 보여. 신기해, 카메라가. 우와, 우리 여기 가볼까?
어, 그래. 내가 찍어줄게. 찰칵.
찰칵.